저는 집에 있을 때 친구들은 학원 가고 다 같이 시간대가 잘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핸드폰 게임만 해요.
저희 동네에 놀이터가 없어서 친구네 동네 가서 놀이터에서 놀아요. 숨바꼭질 같은 거요. 그런 거 하면서 놀고 싶어요.
아이들은 즐겁게 놀 권리가 있습니다. 마음껏 웃고 떠들고 뛰며 놀이 안에서 성장해가는 아이들.
무궁화꽃이 계단에 춤춥니다. 빨리 춥니다. 계속 춥니다. 안 추면 탈락입니다. 계속 춰야 됩니다. 안 추면 탈락입니다. 제자리에서 춥니다. 제자리에서 춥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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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신나는 날, 즐거운 날. 오늘은 이바구 놀이터에 놀러가는 날. 함께 놀러가 볼까요? 산복도로 이바구길이 유명한 부산 동구. 수정동 주택가에 자리한 한 어린이 복지관을 찾았습니다. 저녁 6시, 운영 시간은 끝났지만 복지관 안에서 중요한 회의가 있다고 하는데요. 퇴근 후 하나둘 등장하는 사람들.
이대장, 이대장. 우리 이현진 대장. 어서 오십시오.
야, 뭔가 주인공들이 나타난 느낌인데요.
반갑습니다. 성대장, 성대장. 어서 와.
서로를 대장이라 부르는 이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요즘에는 놀거리하고 장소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모여서 잘 못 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번 모여서 놀 때 대장 역할을 하기 위해서 놀이대장이라는 명칭을 붙였습니다.
이분들은 행사 전문 진행자이자 레크레이션 전문가들인데요. 어린 시절 좀 놀아봤다는 자칭 놀이 대장들입니다. 오늘 아이들과 놀궁리를 하기 위해서 모이셨다고 해요.
아, 어쩐지.
놀궁리요.
우리는 어릴 때 뭐 핸드폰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동네에서 뭐 누구야 놀자 이러면 애들 시간 된 애들 다 나와가지고 공터 가서 막 놀고 이랬잖아요.
그죠. 뭐 그냥 저희는 뭐 딴 거 없이 나가면은 몸만 있으면 사실 뭐 잡기놀이, 얼음땡, 그리고 우리는 무발이라 했거든요. 하면 이렇게 쏘리 있으면 이렇게 뛰어넘는 거.
아, 1학년, 2학년.
뭐 그렇게 해서 한 발, 두 발 또 있어.
공기놀이, 공기놀이.
공기놀이. <laughs> 땅 따먹기 하고 오징어 달구지하고.
아, 맞아요.
오징어 달구지.
다망구.
아, 다망구 맞다.
그때
저희 동구는 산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골목도 많고 계단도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도 몇 곳 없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집에만 있게 되면서 게임을 한다거나 하는 좀 외톨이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사회성도 떨어지고 친구랑 싸우게 되면 어떻게 화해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저희는 이런 아이들에게 놀이를 통해서 사회성도 길러주고 아이들이 좀 더 잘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됐고요.
인조잔디에다가 워터파크
이바구 놀이터는 부산 동구의 아이들이 한 달에 한 번 모여 마음껏 노는 날입니다. 좁고 가파른 산복도로 마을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공원과 놀이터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를 해소하고자 어린이 복지관과 놀이대장들이 합심해서 이바구 놀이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놀면서도 애들이 규칙도 알고 재미도 찾아가고 하면서 아, 놀이라는 게 참 좋은 거구나 이렇게 느끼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쌤이 새로운 놀이를 잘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애들한테 인기가 엄청 좋아요.
아, 그래요.
방법이 요즘은 거의 뭐 컴퓨터 게임이라든지 핸드폰이 아니고서 몸으로 직접 뛰어노는 방법을 아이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예전 시절과 많이 달라서 그런지 학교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정말 쉽지만 금방 할 수 있는 놀이들을 알려주고 또 그 놀이를 아이들이 학교 가서 또 전파를 해서 같이 노는 모습을 볼 때 좀 뿌듯함이 많은 것 같습니다.
며칠 후 고대하던 이바구 놀이날 아침. 하지만 예정에 없던 비가 내리는데요.
아유.
그렇다고 놀이를 쉴 수는 없습니다. 아이들이 도착하기 전 놀이 대장들과 자원봉사 선생님들이 파이팅을 다져봅니다.
우리 아이들 오늘 비가 갑자기 와서 우울할 수 있는데 한 달을 기다려서 이제 이바구 놀이터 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선생님들이 밝고 환하게 딱 맞이해줘야지 아이들이 오늘 그래도 아 기다린 보람이 있잖아요.
원래 우리가 하려고 했던 밖에 있는 놀이 비가 온다고 못하는 게 아니라 또 실내에서 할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우리가 융통성을 발휘해가지고 친구들이 재밌게 하루 잘 놀고 갈 수 있도록 화이팅!
아, 선생님들이 뭐 기운 넘치시네요.
오늘의 주인공인 아이들이 하나둘 도착합니다. 오늘 함께 놀 친구들은 7살부터 12살까지 60여 명의 아이들인데요. 일기예보에 없던 비로 좋아하는 바깥놀이가 취소됐는데 아쉽지 않을까요?
이바구 놀이터 하는 게 엄청 재밌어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비가 와도 괜찮아요?
네.
왜 괜찮아요?
저기 안에서 많이 놀거든요.
도착한 아이들은 배정된 조별로 먼저 모입니다. 놀이실로 들어서는 아이들, 림보 게임으로 입장하는데요. 시작부터 쉽지가 않습니다.
시작부터 놀이네요.
<laughs> 저 예전에 정말 많이 했습니다.
기다렸기
네.
기억이 나네요.
때문에 1분 1초도 지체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1분 1초도 귀하게 너무너무 아껴야 되기 때문에 입장하는 순간부터 바로 게임 시작입니다.
나이도 성별도 다른 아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같은 동네에 살아도 평소에는 인사조차 하지 않았던 사이라는데요. 이바구 놀이터를 통해 모두 친구가 되는 중입니다. 한쪽에선 컵 쌓기가 한창인데요. 공들여 쌓은 컵탑이 한순간에 와르르.
야.
평소 같았으면 짜증낼 법도 하지만 오늘은 이조차도 즐거워 보입니다.
괜찮아요. 다시 지으면 돼요. 컵은 뭐 무너졌다고 부서지는 건 아니니까 괜찮아요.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친구들이랑 평일에는 만날 시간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만나면 좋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동네 친구들이랑 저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참 즐겁지 않나 싶네요.
네, 맞습니다. 자, 본격적인 놀이에 앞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규칙 정하기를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따로 알려드리지 않고 친구들이 생각나는 규칙을 한 번씩 얘기해보는 걸로 할게요.
욕하지 않게!
와, 욕하지 않기!
재밌게 놀기!
재밌게 놀기! 뭐 할까요?
친구 똥침하지 않기!
친구 똥침하지 않기!
중요해요.
예전에 선생님 규칙을 지켰었는데 지금은 저희들이 규칙을 만들어가지고 새로워요.
뭐 더 잘 지킬 것 같아요? 어때요?
더 잘 지킬 것 같아요. 저희가 그렇게 말을 했으니까요. 말한 건 지켜야죠.
아, 그럼요.
아이들은 스스로 규칙을 정하고 지키면서 놀이 안에서 주도성을 길러갑니다.
자, 이제는 무슨 게임 할 거냐면 블럭 쌓기 노래 할 겁니다. 블럭 4개를 쌓고요. 저기 앞에 보이시는 선생님을 돌아서 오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일어서세요.
빨간 조, 노란 조, 조별 대항전을 앞두고 긴장된 분위기.
출발합니다.
미션을 수행하고 돌아와 다음 사람에게 배턴을 넘겨주는 릴레이 게임. 공동의 목표를 향해 서로 응원하며 전력을 다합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들도 함께 하시네요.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모두 놀이에 열중하고 계신데요.
요새 아이들은 사실상 보면 놀 시간이라든가 장소라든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우리 동구는 이 이바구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함께 놀면서 땀도 흘리고 이러니까 큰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차후에 이 아이들이 더 행복하게 이렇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좀 전에 게임 두 번 다 이겼죠? 네! 그래서 선물로 칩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생님 통 큽니다. 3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승리한 팀에는 특별 보상이 주어집니다. 이건 이바구 놀이터의 화폐인데요. 잘 놀면 지급되는 일종의 놀이수당입니다.
어른들은 열심히 일하면 돈을 벌지만 우리 아이들은요 열심히 놀면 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가질 수 있는 경제관념도 미리 가질 수 있게 저희가 칩을 준비했습니다.
재밌네요.
열심히 놀아서 번 돈으로 향한 곳은 바로 매점.
갖가지 간식과 학용품, 장난감이 아이들을 반깁니다. 원하는 물건과 놀이 화폐를 교환하며 경제교육도 되는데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얼마예요?
이건 2개짜리예요. 감사합니다.
그거 칩 한 개 내 칩 한 개 주면 돼.
저기 보니까 7개짜리 팔찌가 있어가지고 팔찌는 엄마한테 주고 과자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 생각입니다.
많이 받았나 봐요, 지금. <laughs>
점심 무렵까지 신나게 놀다 보니 비가 그쳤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깥놀이 하러 출발!
그런데 이 동네 놀이터가 없다고 했는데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마땅히 놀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바깥놀이를 위해 인근 산으로 향하는데요. 오가는 차들을 피하며 복잡한 골목을 지나는 길. 아이들은 이런 환경들이 일상이라고 합니다.
골목도 너무 좁고 차들이 수시로 다니고 마을버스도 다니고 해서 되게 위험한 그런 거리이긴 한데 골목이 460개나 있고 그다음에 큰 놀이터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은 저 산에 올라가서 놀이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이죠.
선생님들과 자원봉사자들의 보호 아래 아이들은 안전하게 이동합니다. 10여 분을 걸어 도착한 구봉산. 자, 이제 놀이 2차전을 시작해봅니다.
지금부터 랜덤 플레이 댄스 박수 박수! 1조도 좋은데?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아이돌 노래로 신나는 댄스 타임을 가지며 몸을 푸는데요.
재밌었고 춤추니까 아이돌 느낌도 나고 운동하는 느낌도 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춤추니까 잘 되는 느낌.
춤도 잘 춰요.
60여 명의 아이들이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놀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바로 그 전래놀이.
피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무궁화꽃이 두 손 듭니다.
행동 미션을 덧붙여 긴장감을 더한 무궁화 놀이.
무궁화꽃이 계단에 춤춥니다. 빨리 춥니다. 계속 춥니다. 안 추면 탈락입니다. 계속 춰야 됩니다. 안 추면 탈락입니다. 제자리에서 춥니다. 제자리에서 춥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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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추면 탈락. 5, 4, 3, 2, 1. 끝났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부모님들 세대가 하던 옛날 놀이잖아요. 근데 요즘 친구들은 그런 걸 경험을 해본 친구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실제로 친구들이 한번 해보니까 너무 즐거워하고 재밌어하고 컴퓨터 게임보다 모바일 게임보다 훨씬 더 재밌어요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계속 이어지게 됐습니다.
한 친구 뒤로 갑니다. 다 움직였어. 방금 봤어. 움직인 친구들 빨리 뒤로.
평소 같았으면 핸드폰을 손에 쥐고 놓지 않았을 아이들.
움직인 친구들 빨리 뒤로 갔어요.
오늘만큼은 아이답게 밝게 웃으며 놀이에 집중하는데요.
출발선으로 이동. 출발선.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그동안 이 에너지를 충분히 발산하지 못하고 지냈던 것은 아닐까요?
아, 뺏내도 안 됩니다. 오케이, 5명 끝났습니다. 잡은 친구들은 여기 앞에 선생님한테 넣으세요. 이름 적고.
평소에 친구들이랑 못 놀고 계속 공부만 하니까 애들이랑 많이 못 가까워졌는데 오늘 가까워지니까 기분이 좋아요.
누구랑 이렇게 좀 가까워졌어요?
여기 있는 애들 다요. 모아야지, 모아야지.
자, 수면 시간 1분 남았습니다.
형, 동생 할 것 없이 모두 친구가 됐습니다.
1분 남았어요. 1분 남았어요. 놀이대장 쌤을 피해라. 놀이대장 선생님 이길 수 있나요? 놀이대장 선생님을 이길 수 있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니네 우리 못 이길걸?
60여 명의 아이들과 선생님들의 얼음땡 대결이 이어졌습니다.
싹쓸이 전법으로 한 명도 안 남기고 모두 다 잡아버리겠다는.
올가미법입니다. <laughs> 학익진이라고도 하죠. 어이구.
야, 그래도 이기시겠다고 선생님도 열심히.
그러니까요.
<laughs>
아이들이라고 지금 봐주지 않으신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이래야 재밌죠.
놀이에 진심인 놀이대장들 봐주는 법이 없습니다. 아이들 줄줄이 잡히는데요.
마지막 한 명, 마지막 한 명, 마지막 한 명, 아웃! 5. 놀이대장 쌤 승리!
이겨야 돼요. 애들이랑 봐주면은 진정한 재미를 모릅니다. 네. 파이팅! 자, 아이들한테 에너지를 줄 수도 있고 제가 받을 수 있어서 애들이랑 이렇게 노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원래는 컴퓨터랑 그 핸드폰이 있어야지 잘 노는데 이렇게 몸으로만 놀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재밌었어요. 앞으로는 그 핸드폰 없이도 신나게 친구들이랑 몸으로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에 시작한 놀이는 오후 늦게까지 이어졌는데요. 지치지 않는 친구들, 그야말로 하루 종일 놀았습니다.
예상한 것 이상으로 친구들이 너무 즐거운 표정 지어주고 놀 때 너무 행복한 표정이 이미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모습 보면 아예 피로도 없고 그냥 최고입니다. 다음 달에는 친구들하고 신나게 시원하게 물총 싸움 한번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뛰지 마라, 조용히 해라, 하지 마란 말보다 마음껏 놀아라는 응원을 받았던 하루였습니다. 종일 부산스럽게 뛰놀며 아이들이 마음껏 웃을 수 있는 여기는 이바구 놀이터입니다.
아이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이바구 놀이터 함께 하셨습니다. 두 분 같이 놀고 싶어 하시던데 어떠셨어요?
예. 이게 물론 저희 때도 저런 이바구 놀이터 있었으면은 뭐 놀이 방식들 저희가 했던 것들도 있지만 또 기발한 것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요즘에 어른들도 스마트폰 중독이 문제인데 이 아이들 길 가면서 조그만 아이들이 조그만 스마트폰 들고 있는 거 보면 좀 안타깝기도 해요. 근데 사실 알고 봤더니 아이들이 놀이 문화 또 뛰어놀 공간 함께하는 방법이나 이 보람을 몰랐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것들이 이제 아이들의 모습이잖아요, 사실은.
네.
예.
맞습니다. 뛰어노는 아이들 얼굴에 송골송골 맺혀있는 땀이 정말 진심으로 신나게 뛰어놀고 있구나 말해주는 것 같았는데요.
네.
근데 아이들이 다니는 길에 차도 많고 좀 위험해 보였는데 이런 상황 때문에 이바구 놀이터를 따로 운영하는 거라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숲으로 갈 때는 30여 명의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동네 주민분들도 아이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산 동구에는 골목길도 많고 아무래도 차도 다른 곳처럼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부족한데요. 그래서 아이들이 오늘만큼은 신나게 뛰어놀아보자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바구 놀이터입니다.
네.
아이들의 반응도 좋지만 부모님들도 아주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시고 있다고 해요.
그냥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소리치고 뭐 뛰어놀고 이것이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우리 아이들의 본성이랄까요. 이거 우리가 좀 지켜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예.
예전에 비해서는 바깥에서 아이들이 정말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곳이 줄어든 게 맞습니다만 이런 기회, 이런 장소들이 많이 늘어나서 아이들이 안전하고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뛰어놀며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